산천어 축제장 가는 길입니다. 눈이 어젯밤에 많이 내려가지고 나무도 멋있네. 눈 치우느라고 고생들은 하시는데 경치는 멋있네요. 산천어 축제 가는 길입니다. 후. 산천어는 아침에 방류하는데 많이 잡으려면은 많이 잡, 잡거나 잡으려면은 어 저기 방류하기 전에 와서 기다리고 있다가 방류하면은 그때 잡으면은 잘 잡힌대요. 근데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고기가 숨어가지고 안 잡힌답니다. 여기에요? 여기에요?
이거는 요거 상인.
아우, 경치가 멋있다.
여기도 이거
우와우, 고기, 등갈비, 바베큐. 어, 이건 뭐냐?
삼천 원이에요, 삼천 원.
이게 산천어랍니다. 우와, 산천어 한가득이네. 한 바구니. 여기 살아있는 산천어. 산천어. 산천어가 이렇게 생겼구나. 아, 산천어. 네? 산천어. 요거는 뭐야? 산천어 말고 쬐까만 거는. 아, 빙어. 빙어로구나. 빙어는 조그맣네. 조그매. 조그매. 빙어. 산천어. 산천어. 우와, 산천어. 삼각대 갖고 올 걸 그랬지?
물안 새지? 이거 뭐가?
우와, 산천어. 아, 아, 산천어.
어제도 많이 건졌네, 뭘. 어제도 많이 들었어.
자, 여기는, 아휴, 아니요?
아, 이런 거, 여기도 이제 이거 다 해주나 보죠?
다 아시는 분이에요. 전기 이거 다 하셨다고, 전기 설치.
아, 관리 다 해주나 보네.
다 아는 사람이. 예, 예, 예.
그 보조 배터리도 있어야 되는데.
뭐 얼마 죽지도 않을 건데 뭐.
와, 이건 해장국, 어, 장터국밥. 장터국밥이에요. 어우, 펄펄 끓고 있네. 펄펄 장터국밥이 끓고 있어요.
네 시쯤에 나와도
어, 펄펄 끓고 있고, 여기 또 한, 한 가득 한 솥 준비하고 있어요. 와우, 푸짐하다. 엄청나게 많네. 아우, 저기도 뭐 빈대떡 하려고 준비 중이고. 어, 펄펄 끓나. 어우, 솥단지 엄청 크다. 예. 저거 한, 한 솥단지는 끌고 있, 끓고 있고, 저거는 또 준비 중. 어, 또 하, 하고 있네. 색깔이 근데 다르네. 요거하고. 어? 어디로 갔어? 어디로, 어디로 갔나? 오대가. <gasps> 와, 사람들, 많은 사람들이 지금 오늘 주말이잖아. 토요일이라. 토요일이라서 지금 산천어 잡으러들 온 가족이 손에 손 잡고 산천어 잡으러 오고 있네. 산천어 잡이. 오늘 주말이라서. 이야, 나무도 멋있다. 눈이 내려앉아갖고 밤새. 올해는 눈이 자주 많이 내리네요. 아, 산천어 축제 왔어요. 화천군 산천어. 나무가 멋있어요. 여기 오니까 막 눈썰매를 들고 가고 다들 막 가족들이 저 봐요. 온 가족이 주말에 여기로. <laughs> 어, 저기 눈을 저렇게 많이 치우고 있네. 눈이 엄청 쌓여. 십 센티미터는 쌓인 것 같아. 십 센티미터. 아.